안녕하세요. 트레이더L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샌드박스인데요. 여러분들 샌드박스 가격 지금 좀 많이 빠졌는데 여러분들 제가 그때 똑같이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자리도 아니고 그리고 매도하는 자리도 아니다 라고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샌드박스 보유자 분들께서는 평단이 워낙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플러스인 분도 있고 마이너스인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현재 이슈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여러분들 메타버스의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메타버스의 상승 시기는 올해가 될 것이다. 특히나 올해 초가 될 것이다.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애플에서 올해 비전 프로가 출시가 됩니다. 비전 프로가 출시가 됐는데, 요거 비전 프로는 이제 1월 달에 대량으로 출하하고 2월 달에 출시될 예정인데, 여러분들 비전 프로 뭔지 아실 거예요. 그쵸? 이 비전 프로가 결국에는 요 지금 메타버스를 부활시킬 거다. 저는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애플에서 요렇게 생긴 비전 프로가 나오게 되는데, 요거 VR, 뭐 AR, 증강현실, 가상현실 요거 합쳐서 MR 기기, 혼합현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게 이제 출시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도 찾아보시면 영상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는 나중에 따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중요한 거는 샌드박스의 가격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이게 좀 더 중요하죠. 자, 그래서 샌드박스 차트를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지표 설정해 놓은 대로 좀 보게 되면은요. 자, 요거는 샌드박스 일봉 기준의 업비트 기준의 차트 모습이고요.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와는 조금 다를 거예요. 제가 요거 지표를 따로 제작을 해서 설정을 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제가 1년 동안 테스트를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승률은 80% 정도 되는데 20%는 손실이 납니다. 근데 이 두 번의 손실이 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 손실 구간을 최소화시키고 그리고 수익이 났을 때 쭉 이어갈 수 있는 요런 지표를 활용을 해야 여러분들이 그래도 결국은 플러스가 될 수 있는, 그죠? 자, 요거를 지금 보게 되면은요, 이건 일봉 기준이에요. 다 주봉 기준 또 틀리고 4시간봉 기준이 또 틀립니다. 자, 일봉 기준으로 보게 되었을 때, 자, 여기서 도망쳐라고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지금 매도 신호예요. 매도 신호.
자, 매도 신호가 나온 이후에 매수 신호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는 하락을 좀 더 이어가고 있고 하락의 추세가 꺾일 때 아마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될 텐데, 여러분들 제가 이 지표를 만든 이유는 특히나 이 추세를 먹을 줄 알아야 수익이 크게 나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추세를 먹을 수 있게 RSI와 이동평균선 그리고 파동에너지의 요거 지표를 모두 제가 수치를 따로 직접 넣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여기 예전에 요 밑에서 가자라고 신호가 떴죠. 그러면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쭉 이어갑니다. 추세를. 그리고 추세가 이렇게 꺾일 때 여기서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구간까지 수익을 먹는 겁니다. 쭉 이어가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매수 신호가 떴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잡았다고 하면 요 부분에서, 그쵸? 여기서 도망쳐라고 나오죠. 그러면 요 구간을 또 먹는 겁니다. 추세가 꺾일 때까지 계속 지켜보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뭐 요렇게 됐다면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요거는 추세 기반으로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추세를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어야지만 수익이 플러스가 극대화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요 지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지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설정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종목 분석도 디테일하게 전부 다 해드리고요. 여러분들 또 타점도 제가 어느 정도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모든 시장이 자, 이 소식을 모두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물 ETF, 그쵸? 지금 미국의 주요 거래소들 이 비트코인 ETF 요거 신청 서류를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SEC에서 이렇게 좀 승인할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건 막상 나와봐야지 아는 거죠. 기한이 1월 10일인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1월 11일 이때 아마 뭐 거래가 되던지 확정이 되던지 아니면 뭐 연기가 되던지 어쨌든 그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언젠가는 승인이 될 거다라는 거는 거의 100%의 확신을 갖고 있지만, 그게 요번 주에 될지 아니면은 또 시간을 또 끌지 연기를 할지 자, 요거를 좀 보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승인이 되면 이 승인이 됐다라는 거는 당연히 호재죠. 그리고 기관들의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대규모의 자금이. 근데 자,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이 승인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호재가 소멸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뉴스에 팔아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뉴스에 판다고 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미친 듯이 터져 나올 거고요. 그리고 매수세도 붙고 매도세도 붙고 아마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날뛰겠죠. 그쵸? 날뜁니다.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과가 나오고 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기가 됐다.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얻는 거고요. 만약에 승인이 됐다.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아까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변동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질 텐데, 이럴 때는 조금 관망을 하시고, 그리고 비트코인보다는 이제는 alt를 좀 봐야겠죠. 준 메이저 코인들과 알트코인 중에서도 프로젝트가 괜찮은 것들, 특히나 RWA나 웹 3.0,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메타버스 이런 쪽으로 한 가지 더 꼽자면 AI도 있겠죠. 자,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아직까지도 충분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포모에 시달리시는 분들 이제 조금씩 생길 텐데, 이미 여러분들이 포모에 시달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 비트코인 그때 살걸. 하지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틀 동안 7,700만 달러의 요 비트코인 매집이 고래가 들어왔고요. 자, 이 고래는 아무래도 승인에 좀 더 무게를 두면서 가격 상승에 아마 베팅을 한 걸로 이렇게 좀 보여지죠. 그리고 고래들은 물론 단타를 치는 고래들도 있지만 장기로 가져가는 고래들도 있습니다. 자, 고래들과 이 채굴자, 자, 요거를 똑같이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달라요. 자, 고래들은 뭐예요? 자금을 가지고 본인의 자산을 증식시키고 그리고 뭐 여유가 있고 돈도 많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은 특히나 중장기로 가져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물론 단타 고래도 있습니다. 하지만 채굴자는 여러분들 뭐예요? 채굴자는 뭡니까? 이거 뭐 장사꾼하고 똑같죠? 그죠? 자, 요거는 사업자입니다. 말 그대로 사업자. 전기를 끌어다가 그래픽카드를 돌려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채굴자들은 지속적으로 계속 미친 듯이 모아나가는 고래와 같은 매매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여기도 사업에 들어가는 사업비가 있고 전기세가 있고 인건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채굴자들의 물량들은 호재가 어느 정도 오픈이 되고 공개가 되었을 때 뉴스에 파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서 변동폭이 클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ETF에 너무 신경이 많이 쏠려 있는데, 자, 요거 뭐죠? 반감기잖아요. 자, 반감기 이슈도 우리가 호재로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반감기는 뭐냐? 자, 블록체인 요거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쉬운 말로 앞으로 채굴을 했을 때 이제 지금까지 채굴되던 양의 절반밖에 채굴이 안 된다는 거죠. 자, 지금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려고 대기 중이고, 맞죠? ETF 승인 때문에, 그죠? 지수에 투자하는 상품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ETF가 여러분들 의미하는 게 뭐냐면 누구나 쉽게 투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누구나 쉽게. 블록체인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지수에 투자하는 상품 ETF가 승인이 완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또 자금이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수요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수요는 늘어나고 공급은 줄어들고. 자, 경제에서 가장 간단한, 가장 기본적인 수요가 오르고 공급이 내려가면 당연히 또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지금 반감기가 얼마나 남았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요거는 현재 블록 기준으로 했을 때 128일 정도 남았고요. 평균적인 걸로 계산을 했을 때 3달, 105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3달에서 4달 정도, 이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이런 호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이 존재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 샌드박스는 말 그대로 테마에 걸려있는 코인이죠. 메타버스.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만약에 ETF가 승인이 완료가 되면 전체적인 시장 자체에 공급되는 이 유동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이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코인인데, 이 메타버스 테마에서 가장 중요한 이 테마가 돌려면 시장 분위기가 뭔가 지펴줄 수 있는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재료들이 필요해요. 저는 그거를 애플의 비전 프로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 예전부터 계속, 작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그죠? 그리고 자, 올해 이 게임과 메타버스 VR 기기 확산으로 부활 전망. 자, 이게 결국에는 애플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애플이 제품을 출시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는지 다들 아시죠? 그죠? 애플 에어팟 나왔을 때, 워치 나왔을 때 생각해보면 답은 나옵니다. 그리고 애플 비전 프로가 우리나라 한화로 한 500만 원 정도 하는데 너무 비싸다고 하니까 25년도에는 절반 가격으로 보급형으로 또 출시한다고 해요. 그만큼 제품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 메타버스 테마가 단순하게 이렇게 지금 좀 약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는 이 가격은 볼 수가 없을 거예요. 앞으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몰빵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6개월 정도 뭐 보유하고 이럴 마음이시라면 여기서 모아 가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차트상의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아직 하락의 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환의 끝이 아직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개 들고 지지하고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도 늦지 않고요. ETF가 만약에 승인이 돼서 코인 전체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쉬울 필요가 없는 게, 자, 그때부터는 정말 시작입니다. 시작이기 때문에 비록 여기서 높은 가격에 잡는다고 하더라도 잘 위로 상승해 줄 거기 때문에 요거는 상황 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가격 빠지고 단순하게 뭐 이런 거 좀 빠지고 빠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희일비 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중요한 거는 내가 어디서 잡고 어디서 모아가야 되는가. 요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수익 보는 거는 올해는 거의 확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그런 시장이에요. 이 코인 시장의 생태계를 여러분들이 자세히 관찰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코인 시장이 투자로서 어떻게 작용하게 되는지 잘 보시게 되면은 뭐 경제가 어렵고, 그쵸? 뭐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고 전쟁이죠. 그리고 뭐 인플레이션, 금리 뭐 이런 쪽으로 많은 영향을 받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가장 큰 틀에서는 이 코인 시장이 지금 헤지의 수단으로서 많은 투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헤지가 뭐죠? 헤지가 뭐예요? 자, 분산 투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식시장이 좋으면 주식에 투자하면 됩니다. 맞죠? 그리고 채권 시장이 좋다면 채권에 투자하면 돼요. 그리고 금시장이 좋으면은 금시장에 투자하면 되겠죠. 그리고 코인 시장이 좋다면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물론 다 올라갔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먼저 선반영이 항상 되죠. 이런 투자 시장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는 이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해야 될 시기다. 예전에는 코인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고 이거 뭐 사기다, 실체가 없다, 투자로서의 가치가 빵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 이제 시장이 그만큼 성숙해 가고 있고 ETF 신청만 보더라도, 그죠? 이 시장이 투자 시장으로서 점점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요거 얘기가 많죠. 증권형 토큰, 뭐 조각 투자, 요런 것들도 결국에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미술품 같은 거 뭐 나눠서 투자하고, 그쵸? 뭐 건물 같은 거 이렇게 조각으로 나눠서 투자하고, 요런 것들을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시켜서 요거를 하는 게 STO, 증권형 토큰입니다. 요거 장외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그쵸? 자, 그렇게 앞으로는 여러분들 블록체인이 실생활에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특히나 이제 코인 시장은 지지부진한 코인들은, 프로젝트가 굉장히 허접한 코인들은 아마 80% 내지 90%가 저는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10에서 20%의 이 메이저 코인들과 괜찮은 프로젝트를 가진 코인들이 살아남아서 결국에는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숙하는 그런 시장이 될 걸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로소득만으로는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기가, 모으기가 굉장히 힘들죠. 요즘 세상이.
그쵸? 청년 실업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지금 문제가 많죠. 지금 태영건설 얘기가 많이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그쵸? 본인들은 배부르고 채권단에 요 책임을 모두 떠넘기고 있고, 지금 태영건설은 꼬리 자르기를 하려는 건지 이렇게 하다가 지금 금감원장도 얘기를 하고 대통령실에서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처음엔 배째라 나오다가 정말 째려고 하니까 이제 좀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과열된 시장은, 거품이 껴있는 시장은 거품이 꺼지기 마련이에요. 맞죠? 거품이 꺼지기 마련인데, 그러면 투자자들이 일로 들어갈까요? 일로 들어갈까요? 아직 바닥 신호, 부동산도 바닥 신호가 나오지 않았고, 바닥 신호가 나왔다라는 거를 언제 알 수 있냐면 매수와 거래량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는요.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바닥을 확인하는 건 뭘로 확인하냐? 거래량. 자, 아주 심플하죠? 아주 심플합니다. 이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이렇게 빠지다가 여기서 폭발적인 거래량, 뭐 이렇게 거래량이 진짜 뭐 이렇게 나왔어요. 요 구간에서. 그럼 여기가, 자, 이거 바닥이 아닐 수도 있지만 엄청난 지지라인으로 형성을 해주고, 그죠? 여기 엄청난 매물대가 쌓이게 됩니다. 기본이잖아요, 기본. 쉽게 이해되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시장도 어느 순간 가격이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이 생길 것이고, 저렴하다라고 이제 많이 느끼는 순간 투자 주체들이 여기서 들어오기 시작하죠. 선제적으로. 그죠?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다가 뭐 이렇게 가겠죠. 그죠? 이게 뭐 이렇게 움직이진 않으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빠지다가 밑에서 이렇게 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될 텐데, 요 구간에서 선제적으로 이 투자가 들어옵니다. 세력들이 들어왔다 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거래량을 보고서 개인들은 또 판단을 합니다. 아, 이제는 돌아 나올 수 있겠구나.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왔을 때 포모에 시달리고 영끌에서 들어가고 다시 거품이 생긴 다음에 다시 여기서 밑에서 들어간 이 세력의 주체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서, 여기 이제 들어갔던 주체들이 매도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또 거품이 꺼지고, 이 사이클의 연속이란 말이죠. 시장이 모두 이렇게 흘러가요. 모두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흐름에 맞게 투자를 하시면 돼요. 코인 주기, 주식 주기, 부동산 주기가 있고, 그리고 자, 채권이 있죠. 채권은 금리라고 보시면 되죠. 그죠? 자, 요거에 맞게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담아서 분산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코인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그쵸? 요걸 투자할 땐 요걸 투자를 하고, 요걸 투자할 땐 요걸 투자하고, 여기, 여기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눠야 돼요. 투자를 나눠야 됩니다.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이 트렌드를 잘 읽어서 지금은 코인 시장에 투자가 들어가야 될 때요. 그래서 투자금을 거의 다 이제 코인 시장에 많이 두시는 분들도 있고, 본인이 좋게 보는 분석한 시장에 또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같이 투자를 하는 겁니다. 같이. 가치가 아니고 가치. 가치. 그러니까 주식도 우량주 같은 것들, 요런 것들 조금씩 모아놓고, 그리고 코인도 여러분들이 괜찮다고 분석한 코인들 같은 경우 좀 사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수익이 나고 여기서 손실이 나도 어느 정도 멘징이 되죠. 그쵸? 그럼 여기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물론 이건 중장기적인 포트폴리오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코인에서 수익이 나온 걸, 수익이 꽤 많이 났어요. 주식에서는 뭐 마이너스인데, 그쵸? 그러면 여기서 수익 난 금액, 그리고 여기서 익절한 금액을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투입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다른 쪽으로 좀 더 안정적인 채권이나 금이나 이런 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부자들이 투자하는 방법이에요. 부자들은 시장 한 군데에 몰빵하면서 여기다가 50억, 100억 이렇게 넣어놓지 않아요. 어느 누구도. 맞죠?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꼭 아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아, 이거 좀 떨어졌네, 손절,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좀 넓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숲을 보셔서 이 어려운 현재 우리나라 시장 그리고 우리나라 상황에서 경제적으로 졸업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올해에는 경기도 안 좋고 위기도 많지만 위기가 곧 기회입니다. 위기가 곧 기회예요. 아시겠죠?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위기가 없이 나라가 그냥 잘 성장하고 기업이 잘 성장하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냥 예금 넣으시고, 그죠? 예금 넣으시고 주식 그냥 우량주 대형주 같은 거 사 모으면 됩니다. 왜냐면 나라가 성장을 잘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물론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있지만 그래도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가 지금 호황기가 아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항상 헤지의 수단으로서 지금은 crypto 시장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걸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 시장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 중에서도 메타버스 테마는 아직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타점 같은 경우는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요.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사셔도 별 문제는 없어요. 비중을 좀 적게 해서. 이해되시죠? 여기 100% 담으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샌드박스는 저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저는 요 밑에 구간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냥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뭐가 나올 때까지. 이게 바로 메타버스고 테마주고, 그리고 애플의 비전 프로가 출시가 돼서 성적이 어떨지 말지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국엔 출시가 된다라는 이런 뉴스와 기사가 많은 관심을 받게 될 때 기대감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테마의 특징이죠. 그쵸? 도지도 마찬가지잖아요. 도지가 실생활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이게 가치가 엄청난 코인이 아니잖아요. 밈코인인데 일론 머스크가 결제 수단으로 쓰일 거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특히나 상승장에 요게 탄력이 받으니까 800원 막 이렇게 올라갔던 거죠. 그쵸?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기대감, 심리 이런 것들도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거기에 더불어서 차트 분석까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투자하실 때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느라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장이 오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잘 홀딩 하시고, 타점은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